do do 지금의 방 바로 크시데 그 시장. 카페 마키아토. 어, 카페 마키 흑설탕을 좀 뿌려가지고 우유 조금 에스프레소. 좀맛 아, 음. 음. 바티칸 안에 있 카페테리아예요. 도마탱인데오 카페인이 여기 꿀사탕도 주셨는데 저 그냥 꿀그 잡채 너무 맛있다 음? 첫 큐로 하삭 음. 어? 달아 그냥 오렌지 시럽? 상큼한 시럽을 파는거지바치칸이 음. 진짜 볼게 많고 계속 써 있어야 되고 안 쓰기 힘들어서 가이드 어도 똑같은 거입니다 체력 안 되면 절대 올수 없는 곳이에요 너무 어, 다리 아파 어제 야경통하고 제대로 못셔가지고 여기 비둘기 너무나 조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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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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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 오지마 오지마 아 여기 비둘기들 이렇게 겁가리가 없는구나 빵값 올려서 그런가 조리가 조리가 아 조리가 조리가 그리고 비둘기들이 낮게 날아 오지마 오지마 시시

대성당. 아니, 진짜 넓네. 거의 미로 같은데. 다 보려면, 어, 우와. 됐어. 천장도 예뻐. 다 예뻐. 쁘 저기가 더예쁘다 파이프 오르간 소리 들립니다. 아 찾았다. o n d o o 오늘 아홉 시에, 뭐, 미사 같은 것도 있다는데. <laughs> 나전주교신인 아닌데, 궁금하다. <laughs> 이쯤 되니까 이제 슬슬 동영상의 그 용량이 걱정되는 수준에 이르렀어요. <laughs> 천국의 문 <문이> 이틀째. <laughs> 여기를, 오이가 길막 좀 제발. 아, 위에 다 인사 중이시고, 이거 통과하면 천국의 문인데, 어, 천국으로 웰컴 인사지. <laughs> 아 내가 말하고 웃겨 죽겠네 <laughs> 천국의 문 이틀째 지나갑니다 천국의 문을 지나가면 피에타가 있어요 이게 원래는 안 열리는 문인데 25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다 이렇게 나오면 바로 이쪽에 피에타 스윙 그러면 청구 영상 끝! 여기에 물을 묻힌 다음에, 여기 이렇게 붙이고, 주스 다 나왔네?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바티칸에서 돈을. 자, 선물 갑니다. 과연? 누구한테 갈지. <목소리> 2주 뒤에 도착한다니까, 받으면 연락 주기. 넣습니다! 안녕! 세개다 넣었다. 3개나 보냈고, 어, 엽서 한 장당 한 1유로 정도 하고, 그리고 우표는 2.45니까, 아, 싸지 않아요. 한 3,000, 4,000, 5,000원 정도. 그래도 기념품이니까 누구한테 보내는지는 비밀입니다. 제일행은 어디 갔죠? 투어 중에 만나신 분들인데 연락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이대로 빠빠이 한 빠빠이입니다. 그리 지금 아직 점심도 못 먹고, 저 지금 여기서, 뭐, 축성도 받고, 막, 먹그 뭐, 막, 뭐, 고 뭐야, 기념품도 사고, 막, 해갖고, 정신이가 없어요. 어, 저기 제 일행이 있는 것 같아요. 찾았다. 아, 오늘 너 아이 찾자. 바티칸는요 오늘 소꼬리 어쩌고 장조림하고, 피치, 피치티 먹을 겁니다. 여기는 여기 짐도 한 덩어리에요 지금 이거 덩어리. 바티칸 가이드 선생님이 추천해주시는 곳이예요 준비됐어? 그리고... 우리... 공연을 나눠볼까?